성빈님 50개 대리 가는데 주인님 그 전에 어떻게 까야 돼? 내 아이디처럼 생각하고 까라고? 내 아이디처럼 까라고 주인님? 최대한 좀 느긋하게 가볼게. 그러면은 좀 만만한 브금 좀 틀고. 그래 들건이 들어가봐. 50개 내 아이디처럼. 지금 12시 딱 넘어가지고 각이야. 이거 충분히 각이야. 12시 딱 넘어가지고 지금. 떠라 이번엔. 가자 가자. 나와라! 개볼 있어 이분. 이분 개볼 있어. 중급은 아니야. 이 소리 아니야. 중급은 아니야. 아, 이 느낌 아닌데. 고급은 의미가 없어요. 무조건 최고급이야. 아, 이 느낌 아닌데. 아, 왜 이렇게 고급만 떠. 알겠어. 요청이 들어왔으니까 나와라 틀게. 이거 좀 이제 끝물이긴 한데 안 뜰 땐 어쩔 수가 없어 이거. 가자, 시원하게 가자. 나와라. 팔라딘 나와라요. 이 느낌 아니야. 이 느낌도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나와라. 팔라, 당나, 크림슨! 이 느낌 아니야. 아, 좀 타이밍 맞춰서 깎게. 타이밍 맞춰서. 이것도 아니야. 아, 애들 왜 이렇게 안 올라와, 해독기가. 아, 어떻게 최고급이 하나 안 나오냐? 얘들아, 좀 올라가봐. 아, 이것도 아니야. 와, 더럽게 안 올라간다. 이거 한번 까자, 그냥. 오케이, 이걸로 일단은 액땜했어. 마일리지 해독기로 액땜 좀 했습니다, 일단. 더럽게 안 나온다. 왜 이러냐? 아니, 어떻게 최고급 하나가 안 나와? 25개 깠는데? 말이 안 되잖아. 아니, 25개 깠는데 어떻게. 아니, 아, 이건 좀 아니지. 25개 깠는데. 아, 미치겠네, 이거. 노래 바꾸고 갈게요. 아, 중급. 아직 24개 남았습니다. 한강물 찾을 때가 아니에요. 잠시만. 아직 괜찮아. 아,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이벤트 확률 버프 없어요. 그래서 창렬입니다, 이번에는. 이거, 이 느낌 아니야. 이 느낌 아니야. 왜 이래. 아직 21개 남았습니다. 최고급이라도 좀 떠봐라. 이것도 아니야.
왜 이러냐? 마지막에 최고급 연속 노려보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야, 애들 왜 이렇게 안 올라와? 미친 새끼들. 아니, 고급은 좀 아니잖아. 아, 제발. 아니, 애들 지금 아이템이 안 올라간다니까? 아니, 고급 좀 그만 뜨고. 야, 서버 한번 옮기자. 그래, 서버를 옮기자. 5채널로 한번 옮길게. 아니, 고급만 존나 뜬다, 진짜. 이것도 아니야. 아! 안 떠, 씨발. 서버 다시 옮기자. 그래, 그래. 서버 아무도 없다. 깔끔하다. 서버 아무도 없다. 깔끔하다, 이거. 깔끔해, 지금 서버. 왜 이렇게 고급만 뜨냐? 아, 제발, 왜 이래? 야, 아이템도 너무 안 올라가. 아. 와, 미쳤다, 이거. 아, 미쳤어, 이거. 아, 미쳤다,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나와라, 제발. 와, 너무한데, 이거?
그래, 뱅기 들어가봐. 아, 너무 안 뜬다. 미친 거 아니야? 그래, 뱅기 잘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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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거 말고. 아, 너무하잖아, 이거. 아, 제발 4개 남았다. 브금 없이 까자. 브금 없이 까겠습니다. 3개는. 아니, 애들 이름도 안 올라가는 거 보니까 뜨는 애들이 없어, 지금. 아, 애들, 아. 아니, 안 뜨는 것도 안 뜨는 건데, 애들도 안 지르는 건지, 애들도 다 안 뜨는 건지. 뭐냐, 이거? 아, 너무하잖아, 이거는 좀. 그래도. 아, 진짜 너무하다, 이거는 진짜로. 와. 아, 진짜 개오바다. 50개 가스 최고 많아. 아니, 확률상으로 2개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주인님. 기타 뽑으실 거죠, 주인님? 아, 솔직히 근데 원래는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제대로 까볼게. 오케이, 빠르게 한 칸 떴다. 어택 M950 축하드립니다. 어택 M950. 좋아요. 에미사 좋습니다. 잘 뜹니다, 지금. 어? 뭐죠?
우와! 와! 야, 그래도 빙고 지렸다! 야! 오케이, 창문 닫고 올게, 오케이, 오케이. 창문 닫고 오세요. 왜 그래? 돌아와, 돌아와. 야! 빙고 몇 칸이야? 야! 2500 마일리지로 몇 칸이야, 이거? 와, 2500 마일리지로 4칸. 와, 이거는 개이득이다, 진짜. 이 정도면은 퇴각은 아닌데. 아, 일단 해독기 되게 죄송합니다. 아, 이게 해독기가 애들도 안 떠요, 지금. 아, 너무 창렬 아니냐, 이거는. 너무한 거 아니냐. 일단 튑시다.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타는 별로고 나중에 뽑아, 나중에. 일단 퇴각하겠습니다.